우리 말씀 볼까요? 말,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옆에 한번 보시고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할까요? 네. 보통 이제 성, 예전에는 기억하시겠지만, 음, 정말 예전, 더 예전에는 이십사 일 날 성탄 전야제를 하고, 어, 청년들이나 중고등학생들 이렇게 해서, 어, 집들을 다 방문했습니다. 교회 이제 어르신 집사님, 권사님 댁에 가서 조용히 이제 성곡을, 그러니까 우리가 성탄곡을 불러드리고 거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막 귤도 받고 뭐도 받고 이렇게 해서 다 다시 교회에 모여요. 그리고 밤새 놀죠. 게임하고. 혹시 이십 대 중에 난 그런 경험이 있다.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제. 그죠? 삼십 대인 경우들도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고요. 근데 요즘은 주변에 이제 막 들리면 그 성가곡 부르면 이제 난리가 나죠. 민원 들어가고 그 교회 어디냐. 예, 뭐 구청에다 연락하고. 예. 그래서 어느 순간 그러한 어떤 좋은 아름다운 추억들이 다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그렇죠? 우리에게는 참 소중한 추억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설날, 신정 구정하는 설날 때 뭐가 제일 먼저 연상됩니까? 연상되는 단어. 저는 어떠한 단어들을 딱 보면 항상 생각을 합니다. 이 단어의 뜻하는 바 사전적 의미가 뭐지? 그리고 그 사전적 의미에서 함의된 뜻은 뭔지, 그리고 이 단어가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단어를 쓸 때 오는 우리에게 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단어의 뜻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러면 설날 하면 우리가 많이 떠오르는 그 연상되는 단어는 가족들이 많이 떠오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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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 뵈러 가야 되는데 이러한 것처럼, 그렇죠? 우리에게 생각나는 분들이 계시고 또 연세가 많이 드신 분은 아, 돌아가신 또 부모님을 또 기억하기도 하면서 또 가족을 이렇게 하면서 또 따뜻한 시간을 보내죠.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 그러면 한번 진짜 솔직하게 크리스마스 하면 제일 먼저 뭐, 무엇이 떠오릅니까? 크리스마스, 산타, 또 선물, 네, 또 트리. 정말 여러분 한번 네이버 검색창에 쳐보십시오. 크리스마스 하면 예수라는 단어가 나오는지. 없습니다. 아까 말했던 선물이 거의 일 번이고요. 이 번이 데이트입니다. 거의 이 단어가 사라져 버렸어요. 그리고 요즘 나오는 크리스마스를 보면 예수님을 보다는 그런 산타, 산타가 주는 선물, 그 다음에 연인들의 데이트, 이런 것들로 거의 대부분 되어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모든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날들, 여러분 부처님 오신 날은 부처가 생각나고요. 그 다음에 신정 구정하는 우리 가족들의 그날은 가족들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놀랍게도 딱 하나 무엇이 기억이 안 나냐면 크리스마스 때 뭐요? 예수가 기억이 안 납니다. 우리의 이미지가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누군가의 이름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의 이름을 떠올리면 그 사람에 대한 연관된, 그 다음에 연상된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배 잘 드리고 좋은 시간 보냈어요. 근데 집에 여러분 지금 예배 이렇게 잘 드리고 집에서 밥 맛있게 먹고 자 좋은 시간 다 나눴어요. 그래서 한 오후 네 시쯤 한번 생각해 보시죠. 혼자 집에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떠세요? 어떤 게 연상됩니까? 예수님과 독대하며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며 예수님을 기억하십니까? 아, 나는 왜 혼자지? 아, 쓸쓸하다. 외롭다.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아, 아니라고 하는 분도 계시겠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어제 한 조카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삼촌은 어떻게 예수로 시작해서 예수로 끝나냐고. 저는 되게 불편하다는 식으로 <laughs> 하는 것 같았는데 여러분 진짜 놀라운 사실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말 속에, 그 태초 베레시트는 그 말 속에는 벌써 예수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예수로 시작하여 예수로 끝나는 게 맞습니다. 불편하죠. 불편하죠. 그렇죠? 쉽지 않죠. 왜 예수만 답이냐. 그래서 기독교를 싫어합니다. 우리 믿음 좋은 권사님, 장로님 만나보세요. 툭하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이죠. 다 이런 얘기만 하면 아, 얘기 안 통해, 싫죠. 그렇죠? 근데 그게 정답이기 때문에, 그게 진리이기 때문에 하나밖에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건 메리 기쁘다, 그쵸? 그 다음에 크리스는 뭐요? 예, 우리 예수 그리스도 Mass는 미사 예배를 뜻합니다. 그죠? 그 예수님을 예배하는 그날, 기쁜 그날. 우리가 많이들 이야기하지만 뭐요? 우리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얘기하는 거예요, 말에는. 근데 말의 의미는 뭐죠? 야, 즐거운 날 보내, 행복한 날 보내, 연인과 데이트하며 보내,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죠. 근데 그 말의 정확한 뜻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그 기쁜 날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상실됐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쵸? 임마누엘. 처녀가 잉태하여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는 이 말에, 이 성경 구절에 인용된 부분은 어디냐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당시 신약의 배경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성경이 뭐죠? 구약이죠. 그쵸? 그 사람들은, 우리는 지금 구약 신약을 보고 있지만 그 시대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뭐예요? 신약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 시대를 살고 있으니까. 그들이 다 보고 있는 건 뭐예요? 구약이잖아요. 그러면 예, 그들이 지금 말하는 저 이십삼 절에 말하는 저 내용은 어디에서 인용된 거냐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인용된 비슷한 말에 성경 구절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내용의 잠깐 시대적 배경을 잠깐 설명해 보면 무엇이냐면 남유다가 북이스라엘 있죠. 북이스라엘하고 아람 연합군이 이제 그들을 쳐들어옵니다. 이제 위험한 상황이죠. 그죠? 어려운 상황이고 힘든 상황이고 모두가 이제 곤경에 처한 상황이죠. 그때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가 와서 하나님의 말을 대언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괜찮다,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걱정하지 마. 그들이 쳐들어와도 걱정하지 마. 여호와가 너를 지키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죠. 그렇죠? 그때 남유다 왕이 아하스 왕이 뭐라고 이야기한 줄 아십니까? 여호와를 신뢰하지도 않고 그분의 징조를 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어디에다 구원 요청하여? 앗수르에게. 약간 뭔가 이렇게 겹치죠. 그렇죠? 하나님이 세상으로부터 너희들에게 위협과 어떠한 모든 것들이 너에게 올지라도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주겠다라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라고 하며 보라 청년을 낳을 것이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왕은 그것을 믿지 않죠. 그리고 거부하죠. 받아들이지 않죠. 그리고 당장에 나에게 유익을, 나를 살려줄 수 있는, 내 유익을 구해줄 수 있는 그 앗수르에게 그것을 요청하게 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예수가 사라지고 아까 말했던 선물, 데이트 이러한 것들로 대신되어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한번 조금 더 들어가 보세요. 아, 연인을 기쁘게, 내 어떤 상대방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 어떤 게 있습니까? 가만 들어가 보면 그 모든 것의 중심에는 누가 있냐면 예수님 대신에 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가 보십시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선물, 여기서 오늘도 우리가 선물도 이렇게 모았죠. 근데 어떤 분은 선물을 준비했는데 자기는 받기를 원, 원치 않대요. 그런 분도 계세요. 그죠? 근데 어떤 분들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왜 준비할까요? 크리스마스는 선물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니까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니까 하나님의 선물 되셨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내가 받고자 하는 선물들이 있고, 내가 원하는 시간이 있고, 내가 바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내가 꿈꾸는 시간이 있고, 내가 생각하는 성탄절, 내가 생각하는 성탄절이란 말도 잘 안 쓰죠. 내가 생각하는 크리스마스. 완전 완벽한, 그죠? 뭔가 샴페인도 있어야 되고 와인도 있어야 되며 케이크도 있어야 되고 뭔가 딱 나를 위해 세팅된 그 아름다운 딱 그 장소와 뭔가 완벽해 있는 그것들, 그것을 누려야지만 그 성탄절, 그 크리스마스를 잘 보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결국에는 뭔가 세상의 것을 구하는 것 같지만 결국엔 나의 유익을 곧 더 나아가서 아주 쉽게 말하면 예수가 우리의 왕입니다라고 그것을 예배하는데 그게 아니라 뭐요? 내가 예배되는 거죠. 내가 왕이 되어 나를 예배하는 삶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수가 사라져버린 거죠. 아까도 비슷한 말이지만 다른 것들은 그 날에 기념되는 그 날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많지만 오, 이상하리만큼 성탄절은 예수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 신약의 배경에 보십시오. 예수님 오셨을 때 헤롯 왕, 세상의 왕은 그 예수를 알았습니까? 몰랐습니다. 대제사장 서기관들도 몰랐습니다. 오히려 그 당시에 천하디 천한 목자와 요셉 마리아가 알았죠. 여러분, 우리는 그 복된 복음의 소식을 안 자들입니다. 완전히 다르죠. 하나님의 복음은 들을 자 있는 자는 듣게 되어 있습니다. 깨달을 자는 깨닫게 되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맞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걸 취해야지만 메리 크리스마스지만 우린 뭐요? 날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 죄, 나는 죄인이구나 할 때 내 죄를 유일하게 탕감하고 대신 지불해 줄 분, 이 모든 것을 구원해 줄 분이 예수였구나라는 것을 깨달아 그분을 예배하는 그 삶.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의 신앙관, 물질관, 이 세계관을 완전히 뒤집어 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어떠한 창으로 예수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교회에 와서 오는 이 한 시간 혹은 한 시간 반 혹은 두 시간 혹은 일주일에 여러분 그 시간으로 여러분의 물질관, 세계관이 바뀔 것 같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면 물론 그 또한도 가능하겠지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것들이 적용되지 않으면, 관통되지 않으면 절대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신앙이, 우리가 그렇게 욕하고 탓하지만 한번 우리의 신앙관, 그리고 많은 교인들이 이번에 코로나를 떠나면서 진짜 많은 이들이 떠나면서 우리의 신앙관을 한번 보십시오. 왜? 나, 내, 나란 사람의 존재는 뭐요? 여러분 앞에 무언가 수식어가 붙어야 여러분의 존재가 의미가 됩니다. 그냥 나를 나라고 인정해 주는 건 그 어떤 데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꾸 뭐 앞에 그걸 붙이죠. 아, 직업이 뭐, 혹은 뭐요? 학력이 뭐, 아니면 재력이 뭐, 자꾸 붙여서 그렇게 나를 증명하게 됩니다. 그래야 내가 나인 것 같잖아요. 그래서 뭐요? 하나님께 우린 끝없이 뭐라고 하죠? 하나님, 나에게 물질을 주시고, 하나님 나에게 무언가를 주시고, 하나님 무언가를 회복시켜 주시고, 무언가 자꾸 이 땅에 있는 모든 세계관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려고 하니 하나님 보입니까? 아니요, 보이지 않습니다. 뭔가 주어지고 나타내지고 드러날 때는 아, 보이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러분, 하나님께 놀라운 체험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 신앙이 항상 유지될 것 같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고 또 떨어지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예수님하고 삼 년 동안 같이 지낸 제자들 있죠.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예수님 삼 년 동안 그 기적과 이적, 행적, 그 말씀 하나하나 이루 말할 수 없는 정도의 놀라운 막 파격적인 막 행보가 일어났는데 그들은 뭐요? 깨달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막 홍해가 갈라져도 막 그런 일들 경험했어도 여러분의 믿음이 항상 한결같이 유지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일주일만 굶으면 똑같습니다. 모세를 향하여 배고파 죽겠다라고. 툭하면 쓰러지고 나약하고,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왜? 내가 왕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은요, 그냥 우리가 이 나를 기억할 때 예수를 기억하는 건 뭐냐면 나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 뜻은 무엇이냐면 바로 나를 통하여, 나란 존재는 예수라는 그 창을 통하여 비춰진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그때 모든 물질관, 세계관, 이 모든 게 완전 뒤바뀌어 버리죠. 여러분, 사업이 망하면요 어떻게 되죠? 사업했던 사람이 죽는다라고 그래요. 돈이 있던 사람이 돈이 없으면 죽는다 그래요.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을 이루면 못 이루잖아요. 죽는다 그래요. 열심히 달려갔는데 그 직장에서 잘리면 뭐요? 사십 대 잘리면 죽는다 그래요. 이게 세상에 갖고 있는 세계관이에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을, 신앙을 진짜 갖고 있는 그 세계관을 갖고 있는 사람은 뭐죠? 때로는 사업이 망해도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를, 그 이 질문, 질문 자체가 달라집니다. 하나님, 이 뜻이 뭘까요? 하나님, 저 이렇게 왔는데 왜 이게 저에게 왜 찾아왔을까요? 하나님, 오늘도 무릎 꿇고 기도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완전 세계관이 다르죠. 그가 갖고 있는 물질관도 다르죠. 하나님, 내가 그렇게 돈이 많은데 이 돈이 다 나. 하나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기에 저에게 이러한 시간을 통과시킵니까? 그렇게 질문하지 않습니까?
완전히 다르잖아. 여러분, 이건요, 이 땅을 살아가는 자세 자체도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알량하게 있는 이 모든 것을 다 빼보십시오. 다 죽는다라고 이야기한다니까요. 다. 근데 진짜 예수가 찾아온 사람은 내가 하나님 뜻을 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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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자기를 위하다는 구절이 있으면 얘기해 보십시오. 한 구절도 없습니다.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려고 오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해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올라가실 때 우리에게 뭐예요? 선물로 성령. 도대체 뭘 얼만큼 더 줘야 인간들아 그렇게 살 거냐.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수도 없지만 저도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린 이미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럼 우리의 왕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물을 때 여러분 진짜 최근에 목사님, 어떤 목사님께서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진짜로 은퇴를 하시고 어떠한 것 속에서 저한테 해주신 이야기가 진짜 예수를 믿고 따랐던 그 삶은 절대 굶기지 않는다고, 책임져 주신다고. 여러분, 모든 것을 다 잃어보시고 많은 것들, 수많은 것을 통과하여 경험하신 그분의 마지막 모든 것을 은퇴하여 어린 저에게 해주신 그 말이 진짜 예수로 인해 채워지는 그 삶이 있다고 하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진짜 예수로 통하여 그 창으로 보십시오 바랍니다. 예수로. 진짜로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관통하여 완전히 이 모든 게 뒤바뀌어지면 그 왕이 내가 내 삶이 아닌 예수를 수단 삼는 그 삶이 아닌 예수가 진짜 우리의 진짜 구주 되셔서 그 뜻에 따라 의, 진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이 땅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어떻게 바뀌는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진짜 여러분이 한 명이 어떻게 세워질 때 진짜 변화되잖아요. 여러분이 입을 열 때 진짜 바뀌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그 복음을 알게 된 자들입니다. 그 복음을. 그렇다면 뭐요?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알지 못합니다. 더 들어가면 그 예수님 오신 날이 얼마나 또한 무섭다는 걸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모든 어린아이가 다 죽었어요. 예수님 오신 바람에. 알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 복음을 안 사람들은 그 복음을 이 땅에 전해주는 게 맞습니다. 세상은요, 끝까지 예수 믿는 우리들을 싫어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되잖아요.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이 이 영적으로 얼마나 우린 영적 전쟁이라는 걸 지금 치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 복음을 진짜로 여러분 안에 관통되어서 삶 속에서 그것이 흘러가서 진짜 죽어있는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삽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를 경험하는 게 맞고요, 성령을 경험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경험되어지면 이 자리만 머무는 게 아니라 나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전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도 복음 전한다고 야 예수 안 믿으면 다 죽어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예수의 마음으로 사랑하며 때로는 친구처럼 선지자가 되지 말라고 하는 그 말 속에 잘 들어가 보면 너희들 무언가 얻었다 받았다라고 생각하면서 뭐요? 군림하려고 하지 말으라고, 왕처럼 하려고 하지 말라고 그 얘기 있잖아요. 뭔가 그 안에 관통된 이야기야. 뭐요? 예수를 알면 더 엎드려질 수밖에 없잖아요. 고개를 숙이고 나누어주고, 그쵸? 그 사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드러나기 소망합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렇게 될 때 죽은 자들이 일어납니다. 메마른 뼈들의 생기가, 여러분 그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매년마다 돌아오는 이 날이지만 이 날 속에서 아, 나의 왕은 예수 그리스도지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상기하셔서 이 땅에서 그 예수를 선포해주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시고, 여러분의 삶이 또한 피폐해지라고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그 예수로 풍성되어지고 기쁘고 감사하는 여러분의 시간들을 되어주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옆에 사람 한번 봐주시죠. 한번 씩 웃어주세요. 반짝. 예수로 기쁜 성탄 되십시오. 한 번만 전해주십시오.